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음, 음.
이번 시간 어, 인물 콘텐츠 준비를 했고요.
네,
어, 블라인드 테스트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네네.
네, 정보 제공해보겠습니다.
네. 이분 같은 경우는 밖에, 밖에 노중에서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차 사고라든지 차 사고 같은 거, 그런 거. 네, 칠 염려가 있어요. 어, 어.
어,
음. 이분 자체가 어, 한 번 더, 그 원래 그 전에 한 번 있었는데 요 아마 올해 또 있을 거야.
진짜요?
막판에.
오,
응, 맞대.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성향이 쥐띠라도 이분 같은 건 손재주가 좋네요. 손재주가 좋고 뭐 만드는 걸 좋아하고 어 그리고 성향이 좀 되게 착, 착하네.
음,
착해. 그리고 해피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항상 웃음을 끊, 어, 웃음을 끊지 않고 어 그리고 말주변도 엄청 좋아.
맞아요. 음,
말을 엄청 잘해. 어, 나보다 더 잘해.
<laughs>
<laughs> 내가 좀 말을 못하긴 하는데 나보다 좀 더 잘하네. 어, 말, 어, 말주변도 좋고 이분 같은 경우는 만드는 재주가 많네.
말씀 되게 잘해요.
응.
어,
응, 만드는 재주가 많아. 그리고 어, 음식 같은 거. 음식? 손재주, 음식. 음식도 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아무튼 손에 손에 재주가 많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끼도 많고. 올해 내가 봤을 때는 이분은 딴 건 안 보이고 자꾸 건강해 보이네. 건강이 좀 안 좋다.
음,
음. 음, 내년에도 이분 같은 경우는 계속 쳐. 내년까지, 내년까지 계속 아마 위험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좀 돌아다니는 거 조심해야 되는데 워낙 일 자체가 돌아다니는 일이잖아.
음,
그치? 이쪽 저쪽 사방팔방 돌아다녀야 되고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이거든요. 어, 어, 어.
음,
목구멍이 딱, 따끔따끔한 거 보니 말로 먹고 사는지 뭐를 먹고 사는지 주둥이가 나불나불거리네.
음.
어.
<laughs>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주둥이 쉽게 얘기하면 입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 돈을 많이 벌어.
네, 네, 음,
많이 벌었고 앞으로도 계속 좀 벌 텐데 지금은 조금 쉬어야 되는 판인 것 같아.
음,
어, 왜냐면 어, 웬만한 사람들은 삼재 같은 경우는 삼재 액땜 한다고 그래서 이쪽 저쪽 많이 치잖아요. 돈으로도 치고 병으로도 치고 그다음에 밖에서 사고로도 치고.
음,
근데 이분 같은 그런 삼재를 액땜을 조금 이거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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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칠 거예요. 칠 것 같아요. 그리고 착해. 성향, 어, 착해.
어, 진짜, 예. 진짜 착하세요.
어, 그리고 예의도 바르고, 음, 남이 아파하면 같이 아파할 줄도 알고.
음,
이분 눈물도 좀 많아.
음,
그리고 손이 커, 커, 손이. 그러니까 뭘 해도 크게 크게 해.
음,
어, 어. 만들어도 크게 크게.
음,
음식 같은 거 만들어도 크게 크게 만들고 남한테 베푸는 걸 좋아해.
음,
음, 성향 자체가 베푸는 걸 좋아해요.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옛날로 말을 하면 좀 딴따라라고 해야 되나? <laughs> 왜 밤에 옛날에는 우리가 음악을 음악이나 뭐 노래를 한 사람들 밤에 많이 했잖아.
<laughs> 아, 예, 맞아요.
쉽게 얘기하면 이제 내 때는 이제 나이트클럽 같은 <laughs> 나이트클럽 같은 데 노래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런 끼가 있어요.
음,
응. 그래서 목이 아팠나?
음,
응. 목구멍이 따끔따끔 아프네. 응. 응. 이분 같은 경우는 음, 위에 윗대에서 아마 비랬던 누구가 있어. 아마 그래서 아마 좀 잘 될 거예요.
음,
잘 되는데 올해는 위에서 좀 쉬라 한 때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다른 사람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삼재라 하면 뭐 집 밖에 나가질 않고 조금 이렇게 약간 이쪽 저쪽 조심을 해야 되잖아. 우리는 뭐가 안 좋다 하면 조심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조심할래 조심할 수가 없잖아.
음,
왜냐면 동네방네 다 돌아다니는 사람이니까.
음,
그러니까 사방팔방 안 뚫고 다니는 곳이 없고 내가 안 가는 곳이 없잖아.
음,
그러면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거든.
음, 음,
밖에서도 칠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조금 사고수 조심해야 되고 내년까지는 그 이제 그 이번 기회에 조금 이제 그런 게 있다 하면 좀 쉬는 것도 괜찮다.
음.
어찌 보면 쉬라고 하는 때일 수도 있어요. 응.
오,
쉬, 이제 좀 쉬어. 많이 벌었는데 뭐, 어, 뭐 자꾸 이렇게 무리를 해서 하냐.
어.
어, 어, 의상 그러시네. 응, 응.
우선 이번 누군지 말씀드릴게요.
예.
가수 이찬원이라고 하고요.
어, 어, 어,
제가 좀 놀랐던 게 뭐냐면 좀 쉬어라 라고 말씀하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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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좀 안 좋은 얘기긴 한데 좀 이분이 병원을 가세요.
어,
좀 사고 때문에 좀 미미한 사고긴 한데 그것 때문에 좀 활동을 좀 잠깐 멈춘다고 좀 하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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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지금 위에서 쉬라 해. 어, 위에서 쉬라 해. 쉬, 쉴 때, 쉴 때야. 지금 쉬어야지. 안 그러면 나, 나중에 이제 또 삼재 끝나고 내년까지 조금 위험한데 끝나고 나면 또 다시 벌 일이 있다, 아이가. 응, 벌 일이 있으니까. 올해는 좀 그럭저럭 좀 쉬라고. 이분이 몸이 안 좋으니까, 어, 자기 몸수가 안 좋으니까 자꾸 주위에서도 사람들이 아파하잖아.
음,
오히려 본인은 아프다고 하지만 주위 사람도 다 아파. <laughs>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어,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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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내 팬이 누군가가 어, 하면 마음을 더 많이 아파한다. 주위 사람들이 오히려 더 눈물 흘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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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성향이 원체 착하고 그리고 베풀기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다음에 남한테 그 싫은 소리 못하고 그리고 마음이 되게 넓어. 이제 쉽게 얘기하면 내가 풍족하지 않아도 남한테 베푸는 걸 좋아해. 그게 어찌 보면 천성이야, 천성. 이 사람 성향 자체가 천성으로 착해. 착하고 여리고 어, 눈물이 좀 많아. 이 사람 눈물 많아요. 내년에 나갈 삼재까지 조심해야 돼.
아,
이제 나갈 삼재 끝나고 내후년에, 어, 내년에, 내후년에부터는 저기, 어, 다시 밖으로 돌아다닌다. 어, 어, 돌아다닌다 하셔.
음, 음,
그러니까 내년까지는 조금 조심하고 웬만한 방송 같은 경우 좀 뭐 너무 너무 멀리 돌아가다니지 않게끔. 왜냐면 연예인은 아무래도 뭐 이쪽 저쪽 그걸 많이 하잖아요.
예, 그죠.
그러니까 너무 외곽으로 빠지지 말고 어 그렇게 이제 안쪽으로만 조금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조금 낫, 낫다.
예, 예. 음,
그리고 내후년에부터는 그렇게 이제 또 움직일 날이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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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그러면 다시 돈 벌어요. 어, 지금 일, 이 년 쉰다 해서 이 사람 뭐 돈 못 버는 거 아니거든요. 또 사람들이 나를 많이 찾아줘. 내후년부터는. 어, 그러니까 안 좋은 해에는 조금 쉬는 것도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기서 가수 이찬원 씨 컨텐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